자, 오늘은 인산철 배터리를 이용한 파워뱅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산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용량은 백이십 암페어예요. 자, 배터리를 가져왔으니까 음, 이 셀당 전압을 체크해야 되죠. 플러스 삼 점 이구삼, 삼 점 이구삼, 삼 점 이구삼, 삼 점 이구삼. 어, 이 배터리 팩 셀은 전압이 동일하죠. 파워뱅크를 만들 거예요. 파워뱅크를 만들려면 케이스가 필요하잖아요. 자, 이 케이스인데, 어, 이백에 삼백에 이백, 이백에 삼백에 이백짜리 케이스고요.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자, 백이십 암페어짜리 네 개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집어넣어서 배선을 해서 뚜껑을 닫고, 음, 이쪽에다가 부품을 장착을 할 겁니다. 자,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에 필요한 비엠에스 백 암페어짜리 하나, 어제 이거 전선을 링단자를 꽂아놨거든요. 그 다음에 대전류 단자 들어갈 전선, 어, 팔 에이더블유지, 팔 에이더블유지 전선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 전선도 팔 에이더블유지 적극, 그 다음에 이쪽이 십육 에이더블유지, 얘는 이십인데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네, 요거, 요거 정도만 쓰고, 백 암페어와 릴레이를 준비했어요. 이걸 준비한 이유가, 어, 스위치, 엘이디 스위치를 달으려고, 음, 릴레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음, 스위치를 바로 달면 나중에 망가지고 불량이 나니까. 그 다음에 간단한 볼트, 전압용 볼트 메타, 그 다음에 시가잭이에요. 음, 이 시가잭을 몇 개를 준비했는데, 이거는 고객이, 음, 이런 시가잭 올려놔가지고 이 시가잭하고, 그 다음에 이구 유에스비 단자인데 이쪽은 전원 버튼이 따로 터치로 돼 있어요. 이런 이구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단자인 휴즈, 그 다음에 어, 이게 휴즈인데, 음, 과부하 걸리면 차단되라고 휴즈를 중간에 또 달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디씨, 디씨 단자에 방수 할 수 있게, 음, 커버도 있는 음, 디씨 단자 이렇게 두 개를 달아줄 겁니다. 그 다음에 대전류 단자, 대전류 단자 팔 밀리미터예요. 팔 밀리미터. 어, 요것도 장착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뭐 각종 전선 피복용 테이프하고 마스킹 테이프, 그 다음에 뭐 링 단자 좀 그런 거 다 있죠. 음. 처음 시작할 때는 배터리를 배열을 해서 배터리를 먼저 만들어 놔야 돼요. 자, 자, 백이십 암페어 사 셀, 사 셀이고, 어, 삼 점 이 볼트짜리를 네 개를 하려면 직렬로 해서 연결을 해야 십이 볼트가 되니까, 자, 이런 바가 없어요. 볼트하고. 이게 참 아쉬운 점이에요. 넓은 개가 음, 비엠에스라는 이 회로를 달아야 돼요. 음, 어, 배터리 보호도 되고 과충전, 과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 비엠에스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백 암페어짜리를 준비했고요. 뭐 이백 암페어짜리도 있는데, 음, 제가 생각했던 그 정도까지 저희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비엠에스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에스 장착에 보면, 어, B 마이너스와 B 마이너스와 P 마이너스가 있어요. 음, P 마이너스가 있는데 B는 배터리의 약자고 B, P는 파워입니다. 파워. 음, 배터리에서 나온 전류가 일로 나가는 거죠. 파워니까. 음, 자, 이거를 설치를 하는데 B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단자 쪽에 연결을 하면 돼요. 마이너스 단자가 돌려야 되겠네. 자, 돌려서 어, 마이너스 단자가 여기 마이너스 기호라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단자에다가, 어, 꽂을 거예요.
어디에 마이너스라고 나와요?
음, 마음이 착해야 보여요. 여기 마이너스 있잖아.
아.
마이너스 보이죠? 자, 마이너스 쪽에다 하나 꽂고, 자, 마이너스 꽂았는데 여기 비엠에스에 있는 잭은 뺄게요.
빼고 마이너스 단자에 꽂았고, 여기 회로에 들어가는 전선이 보이는데 이게 사 셀, 아, 오 피인데 이 마이너스 선 맨 보면 기호에 B 마이너스 B 플러스 써 있는데, 어, 회로에 보면 뒤집어졌네. 저기 마이너스. 자, 검정색이 마이너스네요. 그러면 검정색을 마이너스에다가 연결합니다. 은근히 꽂는 게 많아요. 자, 꽂고, 자, 마이너스 단자 꽂았죠. 그 다음 선. 그 다음 선은 그 셀의 플러스 쪽. 자, 그 다음 셀. 그 다음 선은 다음 셀의 그 다음 셀의 플러스 쪽. 그럼 이쪽이죠.
복잡하네요.
음, 원래 복잡한 거예요. 자, 그 다음 선. 그 다음 선은 그 다음 셀의 플러스 선. 음, 자, 플러스 선에 들어가기 전에 어, 대전류 단자선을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이 선하고 같이 물려 놓을게요. 자, 대전류 단자선하고 같이 물려 놓고요. 자, 마이너스 선도 대전류 단자선을 같이 물려 놓을게요. 자, 꽂았습니다. 자, 비엠에스 자리에 꽂았고, 자, 이게 잘 꽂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어, 사 셀의 대전류 단자에서 나오는 전압 용량하고 어, 요 비엠에스에서 흘러나오는 전류 값이 똑같으면 다 완료가 된 겁니다. 각 셀에 있는 나와 있는 음, 전부 합쳐진 전, 여기 전압값을 확인하면 돼요. 몇 볼트 나오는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네 개 합쳐진 값이니까 똑같이 동일한 값이 나오면 되니까, 자, 십삼 점 일오 이거 나오네요. 그러면 비엠에스에 나오는 전류값을 확인하면 됩니다. 자, 비엠에스에 나오는 전류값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십삼 점 일, 십삼 점 일 똑같죠. 그러면 비엠에스가 장착이 잘 된 겁니다. 비엠에스를 다는 건 과충전, 과방전 방지를 위해서, 음, 비싼 배터리 망가지면 안 되죠. 아, 이거 끼스났네. 고객이 싫어하겠는데. 응, 괜찮구나. 멀쩡해.
한 번에 되면 얼마나 좋겠니. 드릴로 그냥 한 방에 뚫으면 되는데, 요 전통 드릴 같은 경우는 맞는 사이즈가 없어. 갈을 깎아내야 돼. 자,
걸리잖아. 그럼 약간 사, 안 걸려?
아니,
넣어봐.
기둥이가 괜찮다고.
아, 약간 난 사선으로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이쪽, 얘가 이쪽으로.
자, 먼저 방수 케이스. 어, 쏙 들어왔네. 딱 들어가죠. 릴레이에서 오는 선, 그 다음에 이게 스위치 선인데 릴레이, 릴레이에서 아스 시킨 선, 요 선을 연결만 시키면 됩니다.
어허.
저기다 하나 더 붙일까?
그래? 중간에 붙이지 그랬어.
쓰리엠이야. 자, 잘 붙어야 돼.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파워뱅크 마무리 됐고요. 뚜껑을 닫고 전원은 메인 전원은 이거예요. 음, 메인 전원을 키면 볼트, 볼트메타 나오죠. 인산철 배터리는 삼 점 이 볼트 네 개 직렬 연결해서 십삼 점 이 볼트 나오고요. 시가 소켓 하나, 둘, 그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 음, 여기 있고요. 이건 터치예요. 꺼지고, 음, 켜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대전류 단자, 그 다음에 디씨 잭, 그 다음에 대전류 단자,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어, 스위치가, 어, 보면은 끄면 다 꺼지고, 요게 모든 걸 컨트롤하고요. 릴레이에다가, 어, 요게 암페어가 낮으니까 릴레이를 스위치 역할을 하듯이 릴레이에다가 얘만 신호만 주게끔만 연결한 겁니다. 하기도 합니다. 다음에 뭐 다 잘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자, 내부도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일부러 피막을 쌌어요. 릴레이고요. 그 다음에 선 배선했고, 그 다음에 충격 방지용이나, 음, 스펀지 좀 집어넣고요. 음, 움직이지 않는 꽉 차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락 닫고 닫으면, 음, 파워뱅크가 됩니다.
엄마의 작은 응원에서도 아이들은 큰 사랑을 느끼죠. 작고 풍부한 맛이 가득한 킨더 초콜릿. 작은 사랑 속의 큰 사랑. 킨더 A little a lot.
랄랄랄랄라. 냐오.